할렐루야. 삼월 십육일 수요일 혜림 말씀 묵상입니다. 욥기 사십이 장 오 절 말씀입니다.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아멘. 듣는 신앙에서 보는 신앙으로. 백문불여일견. 실제로 보고 경험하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없다라는 의미입니다. 요즘 학교에서도 교실이 아닌 실제 현장에 직접 보고 느끼게 하는 체험학습이나 교육자료가 있는 곳에 직접 찾아가서 하는 현장학습을 중요한 교육과정으로 여깁니다. 신앙생활에서도 체험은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경험하고 알게 되면 믿음의 고백이 달라지고 확신에 가득 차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주인공 욥이 그랬습니다. 감당하기 어려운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존재와 믿음에 대한 물음으로 몸부림치는 그에게 하나님께서 친히 당신의 능력과 절대 주권에 대해 자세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천지를 창조하고 온 우주를 다스리시는 권세, 천체와 기상을 주관하는 능력, 각 동물의 생태와 그들을 돌보시는 섭리, 하마나 악어를 제어하지 못하는 인간의 한계에 반대하는 그것을 만들고 지배하시는 하나님의 능력, 그 능력을 족집게 과외를 해주듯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신이 친구들보다 의롭다는 교만함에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의심하기까지 했던 욥은 그 모든 말씀을 들은 후에 마침내 고백합니다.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그동안 하나님에 관해 들어서 지식적으로 알고 있었지만 이제는 직접 눈으로 본 것처럼 알고 그려낼 수 있게 되었다는 고백입니다. 신학이나 성경을 통해 또는 누군가에게 듣고 배운 지식으로 하나님에 관해 아는 것이 아니라 직접 경험하고 만나보았기에 이제는 하나님 자체를 아는 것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것은 하나님에 관해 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자체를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고 경험한 사람은 어떠한 상황이나 여건에도 결코 흔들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분의 사랑과 선하심, 권세와 능력, 절대 주권, 계획과 섭리를 확실히 믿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친밀하게 동행하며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를 진정으로 아는 지식을 소유하여 내가 만난 하나님, 지금 만나고 있는 하나님을 언제나 자신 있게 드러내 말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모든 것을 지어 다스리시는 창조주 하나님, 그동안 하나님을 지식으로 아는 데에 치중했던 것을 회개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을 더욱 친밀히 알아 내가 경험한 하나님을 날마다 입술로 고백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우리의 눈과 귀, 우리의 영안을 더욱 여셔서 주님을, 하나님을 더욱더 깊이 아는 우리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지식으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험하며 하나님을 몸으로 느끼며 살아가는 혜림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